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7년 만에 이혼한 여성입니다. 요새 남편하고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막둥이 딸 때문에라도 참고 살아보려고 했는데 결국 이혼하자고 했지요. 그런데 남편도 꼴에 자존심인지 오기인지 어지간히 목에 핏대 세우고 저를 잡지는 않더라고요. 처음부터 남편하고 제 사이가 이렇게 안 좋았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 친구의 소개로 만났는데 저한테 한눈에 반했다며 어지간히 저를 쫓아다녔거든요. 게다가 연애하는 동안은 남편이 특별히 저를 힘들게 하는 것도 없고 속도 썩이질 않았지요. 그래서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난 것도 아니었는데 어느샌가 결혼을 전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더라니까요. 그런데 막상 양가 어른들 뵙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해보니까 시댁 상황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남편이 모아둔 돈이 좀 있기는 했어도 시부모님 중 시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고 시어머니 혼자서 남편을 키우셨다 보니까 딱히 재산이랄 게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결혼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는 일이 비교적 흔한 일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게 당연하다고 여기던 시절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도 당연히 남편 쪽에서 집을 해올 거라 생각하셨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남편이 그건 안 될 것 같다고 하니까 저더러 없는 집에 시집가서 죽어라 고생할 일 있냐고 하지 말라고 하시대요. 그리고 저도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은 예전부터 할 생각이 없던 사람이었기에 남편에게 이런 이유는 말하지 않고 그냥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습니다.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아직 결혼할 때가 아닌 것 같다고 적당히 둘러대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남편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챘던 건지 돈 때문이냐면서 자기가 앞으로 열심히 돈 벌어서 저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남부럽지 않게 살게 해주겠다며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편하고 결혼하는 쪽으로 마음을 바꿔먹었지요. 하지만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듯했고 어려웠어요. 일단 역시나 시어머니로부턴 1원 한 푼 지원받지 못했고 친정에서만 제법 큰 돈을 지원받아 신혼살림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1년 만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쌍둥이도 낳았지요. 저는요, 지금도 누가 물어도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는 게 아내로서의 역할, 며느리로서의 도리 남보다 더하면 더했지 부족하게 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했던 약속은 까맣게 잊은 건지 결혼 초부터 제 속을 썩였거든요. 결혼 당시 남편이 말하길 자기가 시어머니랑 같이 만두 가게를 하고 있긴 하지만 시어머니는 곧 다른 장사를 하실 거고 만두 가게는 자기가 물려받기로 했다 했습니다. 하지만 곧 다른 장사를 하실 거라던 시어머니께서는 손목이 아프네 허리가 안 펴지네. 정말 매일매일 다른 핑계를 대시면서 결국은 다른 장사는 시작조차 하지 않으셨고요. 그러니 남편은 그저 계속해서 시어머니 밑에서 잡일을 도맡아 할 뿐이었어요.
하지만 솔직히 잡일이건 뭐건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정말 답답하고 속상했던 건 단지 남편이 그 만두가게 사장님 소리를 못 들어서가 아니라 월급을 제대로 가져오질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제가 시어머니더러 생활비도 써야 하고 하는데 왜 월급을 이렇게 제때제때 안 주시냐 하면 미안한 기색은커녕 내가 네 돈을 떼어먹은 것도 아니고 아무렴 내가 내 아들 월급을 안 주고 싶어 그랬겠냐며 오히려 저를 이상한 여자로 몰고 가시기 일쑤였어요. 그러다 한 번은 남편이 4달 가까이 제대로 월급을 가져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땐 정말이지 애들 먹일 것도 사야 하고 그런데 아빠라는 인간은 왜 이 모양인지, 와이프인 저는 그렇다 쳐도 자식들을 위해서 시어머니한테 지가 일한 돈 달라는 말도 못하나 싶은 게 한심하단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는 도저히 그분을 참을 수가 없어서 직접 시어머니한테 이야기를 해봐야겠다 싶어 제가 하나는 업고 하나는 손잡고 그렇게 만두가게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한참 일하고 있을 줄 알았던 남편은 온데간데 보이지도 않고 시어머니는 꾸벅꾸벅 졸고 계시대요. 제가 온지 눈치도 못 채시고 말이에요. 그리고 순간 그런 시어머니 모습에 마음이 약해진 제가 저 왔다고 슬그머니 인기척을 내고는 좋은 소리로 남편이 몇 달째 생활비를 안 준다. 어머님도 자꾸 제 전화를 피하시지 않냐? 한층 누그러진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저더러 넌 자나깨나 돈밖에 모르냐면서 대뜸 재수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 소리를 듣고 나니 어찌나 서운하고 마음이 상하던지 에라 모르겠단 마음으로 정말 너무하시다고 어머님 손자들이 쫄쫄 굶어 죽어야 돈을 주실 거냐고 한소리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기도 안 찬다면서 10,000원짜리 몇 장 꺼내서 거의 던지듯 주시더니 젊은 X가 늙은 X 돈 뜯어갈 궁리나 한다고 그럴 거면 네가 직접 나가서 돈을 벌라고 하시대요. 그리고 그런 소리까지 듣고 나니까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라고 일을 안 하고 싶어서 안 하고 있던 게 아니었으니까요. 저도 결혼 전까진 엄청난 대기업은 아니어도 나름 직장 생활하고 제 경력 쌓아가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도 아니고 동시에 둘이나 낳았으니 어쩔 수 없이 일을 관뒀던 거였거든요. 그리고 저는 결국 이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을 친정부모님한테 토로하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시집가서 애까지 낳은 마당에 친정부모님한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친구들한테 이야기하자니 내 얼굴에 침 뱉기 같고 결국 털어놓고 한풀이할 곳이 부모님밖에 없었어요. 제 이야기를 한참 들으신 친정아버지께서 애는 줘버리고 이혼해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친정어머니는 어떻게 엄마가 돼서는 애를 놓고 이혼을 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역정을 내셨지요. 그렇게 두 분이서 한참 동안 제 일로 옥신각신하시다가 친정아버지가 그러면 차라리 애들은 어머니께 맡기고 저는 나와서 당신 사무실에서 일을 하라시대요. 그리고 저는 죄송한 마음도 있었지만 결국 애들이 어린이집 갈 수 있는 나이가 될 때까지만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 무렵 친정은 친정아버지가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벌리신 사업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단언컨대 남편이 저에게 잘했다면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께 믿음직스러운 모습만 보였더라면 그 사업 지금쯤 남편에게 물려주셨을 거예요. 하지만 매번 딸이 사위 때문에 울어대는데 어떤 장인 장모가 재산을 넘겨주고 싶었겠어요? 아무튼 정말 다행히도 남들 눈에는 별거 아니고 단조로워 보이는 일이었을지 몰라도 저에게는 사무실에서 종이들과 씨름하는 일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덕분에 친정아버지가 하시는 사업을 차근차근히 배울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지내는 동안 남편은 뭘 했냐면 그 발전도 없고 미래도 안 보이는 만두가게에 출퇴근 도장만 뻔질나게 찍으며 10년을 보냈지요. 솔직히 자식이 있어서 살았지 남편하고 부부라는 느낌도 없었어요. 그냥 같이 사는 사람 정도였지 제가 남편에게 생활비를 한 번 제대로 받았어 본 것도 아니고 그래도 옆에서 보기에 따로 사치나 유흥은 안 하는 것 같아서 지도 생각이 있으면 돈을 어떻게든 모으고는 있겠지 그렇게 지레짐작만 했고요. 그러다 쌍둥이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시기에 잠깐이나마 남편하고 사이가 회복된 적이 있어요. 그때 저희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남편이 상주 노릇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싹싹하게 자기 역할을 잘해주었거든요. 몇 번이나 울다 지쳐 쓰러질 뻔한 저를 잡아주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그 무렵 남편을 다시 보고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지요. 나중에 언젠가 친정아버지까지 돌아가시고 나면 나한테 남는 건 정말 남편하고 자식들 뿐이겠구나 싶은 생각에 그래 내가 마음을 좀 고쳐먹어보자. 조금만 더 열린 마음으로 남편을 이해하고 보듬어주자 그런 생각을 했달까요. 그리고 그때 생각지도 못한 아기 천사가 저를 찾아와 주었답니다. 솔직히 임신 사실을 확인했을 땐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언제 낳아서 언제 키우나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돌아가신 친정어머니가 보내주신 선물 같아서 무척 기뻤답니다. 그런데 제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와 남편의 반응은 정말 입에 담기도 어려울 만큼 잔인했습니다. 친정어머니의 선물 같다고 말하는 저에게 시어머니께선 딸엑스들은 부모 등골이나 빼먹는 돈 먹는 귀신이라며 살림에 하나 보탬이 안 된다면서 얼른 가서 지워버리라 소리를 몇 번이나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런 시어머니와 제 사이에서 남편은 차라리 가만히나 있지. 저더러 그러니까 조심 좀 하지 그랬냐면서 생각이 짧다나요. 막말로 제가 애를 혼자 만든 것도 아닌데 그 소리를 들으니 기도 안 차더군요. 그래서 다시 남편과의 사이도 멀어졌네요. 이후로 다시 저는 혼자 육아하며 일하며 살림까지 하면서 정말 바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반면에 남편은 시어머니랑 하던 그 만두 가게를 결국 접고 일자리를 알아보러 다니기 시작하더라고요. 하지만 40도 넘어서 경력이라곤 20대 때 잠깐 다니던 중소기업과 만두가게가 전부인 남편이 구할 수 있는 직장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이없게도 저희 친정아버지 사업체를 기웃거리더라고요. 저더러 뭐라냐면 너도 하는데 자기가 왜 못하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는 사장딸이고 당신은 뭣도 아니지 않냐고 쏘아붙였더니 자기도 사장사위라면서 그러지 말고 한자리 좀 알아봐달라며 사람을 어지간히들들 볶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바보 같게도 또 꼴 보기 싫긴 해도 엄연히 애들 아빤데 언제까지 노는 꼴을 보고 있을 수만도 없겠다 싶대요. 그래서 친정아버지한테 물어보니 친정아버지께서 사업이 장난이냐 하시면서 정 일자리가 없으면 와서 상가관리라도 해볼 건지 물어보라시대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전하니 쪽팔리게 무슨 상가관리냐고 자기가 경비나 하게 생겼냐면서 그건 싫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배가 덜 고픈가 보네 하곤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막말로 내가 자기한테 생활비를 한 푼 받아 쓰는 것도 아니고 그저 애들 보기 부끄럽지 말라고. 아니 까놓고 말해서 애들 아침에 학교 가는데 아빠가 돼서는 어디 출근하는 모습은 보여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생각으로 친정아버지께 부탁을 드린 거지 뭐. 제가 자기 출세길 열어주고 싶어서 그랬다고 생각한 건지 황당하대요. 그리고 남편이 노니까 솔직히 시어머니가 제일 애가 끓는 눈치셨어요. 그러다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남편 앞으로 헬스장을 차려주시더라고요. 돈이 어디서 나셨나 봤더니 만두가게 정리하면서 얼마 생긴 거랑 당신 사시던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밑천을 마련해 주셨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보다 제가 어이가 없었던 건 헬스장이라니 웬 헬스장인가 싶대요. 왜냐하면 저희 남편 운동이라면 죽기보다 더 싫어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헬스장이라니 딱 봐도 무슨 노래방 마냥 카운터나 보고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차렸구나 싶었지요. 근데 뭐 제 돈이 1원이라도 들어간 것도 아니었고 제가 뭐라고 해봤자 질투하네 어쩌네 헛소리나 해대지 귀담아 들을 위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망해도 네가 망하지 내가 망하냐 하는 심정으로 내버려뒀습니다.
그러다 작년 제가 일 때문에 지방에 내려가던 길이었는데 졸음운전 차량에 받치는 사고를 당했어요. 운전자는 20대로 정말 우리 아들보다 몇 살이나 많을까 싶을 만큼 앳된 얼굴이었는데 아무튼 그 사고로 제 차는 폐차를 시켜야 했지요. 그런데 친정아버지께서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저에게 이참에 당신이 차를 한 대 선물해주고 싶으시다고요. 그래서 제가 됐다고 괜찮다고 아주 손사래를 쳤어요. 제가 차를 살 돈이 없던 것도 아닌데 70을 넘긴 아버지한테 제가 해드리면 해드렸지 뭔가를 받는다는 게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던 건 친정아버지가 골라주신 차는 무려 1억 가까운 차였거든요. 가격을 알고는 친정아버지께 정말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친정아버지가 이 차는 출시 이후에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면서 꼭 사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저는 친정아버지가 왜 그러시는 건지 조금은 알 것도 같아서 감사한 마음으로 차를 받기로 했네요. 그리고 며칠 뒤 친정아버지와 함께 매장에 가서 차를 계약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차에 관한 서류를 아무 생각 없이 식탁에 올려둔 게 화근이었어요. 남편이 제가 씻는 사이에 이게 뭔가 하고 열어봤던 모양입니다. 그리고는 씻고 나온 저를 향해서 아주 육두문자만 안 썼다 뿐이지 노발대발 난리도 아니대요. 어떻게 이렇게 비싼 차를 자기랑 상의도 없이 장인어른한테 받으냐면서. 그런데 저는 남편이 도대체 왜 화가 난 건지 도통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막말로 제가 시어머니한테 받은 것도 아니고 내 아버지한테 받은 건데 왜 자기가 악을 쓰는 건지 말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러냐고 뭐가 문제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시어머니가 좋다고 차려준 헬스장이 폐업위기라면서 자기가 돈이 필요하다나요. 하지만 남편과 재산을 각자 관리한 세월이 얼만데 이제 와서 자기 헬스장인지 뭔지가 망하는 걸 나더러 어쩌라고 저러는 건지 도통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쩌라는 거냐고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가서 차 계약 취소하고 친정아버지더러 현찰로 달라고 하래요. 그래서 자기 좀 살려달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싫다고 했습니다. 나한테는 지금 당장 출퇴근하고 애들 데리고 다닐 때 쓸 차가 필요하지 당신 헬스장은 나랑 아무 상관도 없다고요. 그러자 남편 사업장인데 왜 저랑 상관이 없냐입니다. 그래서 헬스장이고 뭐고 나한테 생활비로 단돈 10,000원이라도 준 적 있냐고. 막말로 거기서 돈 벌어서 누구 배를 불려주고 있는지 모르는데 내가 미쳤다고 1억을 그것도 친정아버지 재산을 갖다 쓰겠냐고 생각 좀 하라고 쏘아붙였어요.
그랬더니 황당하게도 이튿날 시어머니께서 연락을 해오셔서는 저더러 어떻게 그럴 수 있냐입니다. 남편이 하는 사업이 망하네마네 하고 있는데 마누라가 돼서는 차를 사니마니 그런 경우는 세상에 없다나요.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저희 친정아버지도 너무하신다고, 진작에 사위도 한 짜리 안 쳐줬으면 지금 얼마나 편하게 지내겠냐고, 딸만 자식이냐 사위도 자식인 걸 모르시냐. 결국 듣다 못한 제가 시어머니더러 지금 어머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 스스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 했어요. 어머님한테는 저희 남편만 자식이지 않았냐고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제가 이렇게 대들었다면서 그걸 또 남편한테 이르고, 한마디로 무슨 이건 핑퐁도 아니고 여기서 욕하고 저기서 욕하고 정말 지긋지긋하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처음부터 이혼을 했어야 하는데 자식들 때문에 못하고 산 내가 등신이라고 이제라도 헤어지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후회 안 하냐면서 자기는 남자라 이혼해도 상관없지만 저는 여자라서 이혼하면 팔자 망하는 지름길이라나요. 하지만 아무렴 이혼녀라는 딱지가 주홍글씨라고 해도 막말로 제 집 있고 제 돈 있는데 뭐가 겁났겠어요. 그래서 괜찮다고 상관없다고 이혼하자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직히 이건 도박이긴 했는데 아들 둘은 네가 키우라고 딸은 내가 키우겠다고도 했네요. 진심이 아니었지만 일부러 세게 나갔습니다. 혹여나 양육권이나 친권으로 소위 우위를 선점하려 들까 싶어서 말이에요. 그리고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양육권을 무기로 이혼 안 해주려고 했던 모양인데 제가 지더러 가지라고 하니까 또 지가 키울 자신은 없었던가 보대요. 양육권은 저더러 가지라고 대신 양육비는 기대하지 말라며 치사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알겠다고 양육비 필요 없다고 대신 지저분하게 소송 가지 말고 좋게 좋게 이혼하자 했지요. 그랬더니 이번엔 시어머니가 제 재산을 반으로 나눠서 남편을 줘야 한답니다. 나라 법이 그렇다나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더러 제가 미쳤냐고 남편이 제 재산 불리는데 뭘 한 게 있다고 반씩이나 욕심을 내시느냐고 따졌네요. 그런데 시어머니나 남편은 제 말을 믿지 못하고는 기어이 변호사를 사더라고요. 하지만 변호사를 산다고 사실이 달라지나요? 결국 뭐가 찔렸는지 협의 이혼하자고 순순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제 예상보단 수월하게 이혼했어요. 친정아버지는 괜히 당신이 차를 사주네 어쩌네 해서 이 사단을 만든 건 아닌지 모르겠다며 저에게 너무나 미안해하셨습니다. 하지만 전 이렇게라도 결단을 내려서 참 다행이다 싶어요. 그리고 현재 남편의 상황은요. 헬스장은 결국 폐업을 했고 폐업이다 보니 권리금은 당연히 없고 보증금도 월세로 다 까여서 거의 건진 돈도 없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어머니 사시는 집에 들어가서 둘이 산다나요. 아무튼 애들 때문에 앞으로도 몇 년은 좋든 싫든 소식 듣고 살아야 하는데 그러니 저는 더 이악 물고 보란 듯이 성공할 참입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엄청난 모욕감과 모멸감을 안겨주고 싶어요. 시어머니도 물론이고요. 이런 제가 못돼 보일까요? 그래도 저는 그렇게 살렵니다. 지금 이 마음가짐이 제가 잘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 같아요.